울산 지역에서는 석유화학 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중 석유화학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일자리 창출을 위한 울산정보산업진흥원의 두 번째 지원 사업을 소개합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석유화학 공정자동화 및 기술고도화 지원 사업은 울산 지역 석유화학 분야 중소기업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사업에서는 석유화학 분야 제품화 및 사업화를 목표로 한 시제품 제작과 제품 성능 및 품질 향상을 위해 필요한 품질 시스템의 개선 비용, 모든 시험기관에서 발생되는 시험 분석 및 평가 비용을 지원하며 전문가가 해당 기업을 방문, 면담하여 기업의 기술 애로 사항을 해결하는 기술 컨설팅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청하기 전 신청 자격 확인은 필수인데요. 먼저 울산 지역 내 위치한 석유화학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이고 사업자 등록증의 업태 및 종목이 제10차 한국표준산업분류 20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채용 예정이 있는 기업이어야 하는데요. 채용 예정이 있는 기업의 경우 자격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신청 기간은 2022년 8월 20일까지이며 울산정보산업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제출 서류를 다운받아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제출한 후 접수가 잘 되었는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신청 기업을 대상으로 1차와 2차 평가를 통해 지원 기업이 최종 선정됩니다. 선정평가 시 우대 및 제외사항이 있으니 신청 자격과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이번 지원 사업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다면 사업 담당자의 메일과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석유화학 공정자동화 및 기술고도화 지원 사업을 통해 울산에 있는 석유화학 관련 기업들의 경쟁력이 한껏 올라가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울산 지역 기업들을 울산 왓취업TV가 응원합니다.